너무 이쁘죠? 그리고 이 키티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양면이 됩니다. 이게 오묘한 색감이 너무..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최근 소비템 그리고 추천템 소개해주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렇게 소비템을, 소비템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오랜만에 화장을 풀메를 했기 때문이고, 그리고 오랜만에 오프라인 쇼핑을 했기 때문입니다. 그럼 먼저 오늘 회사 주인님이랑 그 순천 중앙동이라는 도심? 원도심을 갔었는데 너무 저렴한 옷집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유혹을 못 잊고 용돈 받은 기념으로 옷을 주-, 구매했는데요. 첫 번째, 이건 가을 블라우스예요. 짠! 너무 이쁘죠? 이게 블라우스인데 브이넥이고 다 이렇게 단추가 싸개형 단추이고 비스테가 따로 분리가 돼요. 근데 이게 이만 구천구백 원. 가을인, 가을에 너무 입기 좋을 것 같고, 이 비스티에를 따로 분리해서 티셔츠나, 어, 레이어드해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정말 잘 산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거는 코디 해가지고 꼭 보여드릴게요. 총 세 개를 샀는데, 그리고 다음은 진짜 너무 귀여워서 깜짝 놀랄지도 몰라요. 짠! 키티 티셔츠. 또 제가 유행은 못 참는 거 아실지 모르겠지만 키티 티셔츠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막 후드후드 티가 너무 필요했었어서, 그리고 이 키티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했어요. 이것도 가격은 만 칠천구백 원. 너무 착한 티셔츠 가격이고요. 이거 그냥 편하게 반바지나 그냥 뭐 밑에 치, 롱치마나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했고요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원피스. 이것도 이만 원 초반대에 샀는데 이렇게 핀턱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고, 단추도 자개는 아니지만 자개 패턴에 단추. 그래서 뭔가 고급미가 있고 여기 소매는 캡 소매라서 팔뚝도 날씬해 보일 것 같아요. 이렇게 롱한 디자인이고 여기에 주머니까지 있는 디테일. 진짜 안 그래도 요즘에 롱 블랙 스커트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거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랑 아까 그 키티 티셔츠랑 같이 입어주면은 이번 올 여름? 지금 팔월 중순이긴 하지만 올 여름에 이거 많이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용돈 받은 지 며칠 됐지? 십 일? 지난주가 이번 주? 며칠 전에 용돈 받았으니까 용돈 받은 기념으로 이렇게 옷을 사봤습니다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다음에 꼭 제가 입고 설명해드릴게요. 짠! 이거는 제가 칠월 달에 생일이었는데 저희는 친구들끼리 생일날 돈을 보내줘요. 사고 싶은 거 사라고. 그래서 그 돈으로 산 가방. 요즘에 여름 세일 해가지고 더블유 컨셉에서 세일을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레터리? 정확하게 레터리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 크, 버터 색깔 가방이 너무 이쁜 거예요. 제가 항상 미니백만 들고 다니다가 큰 가방이 너무 사고 싶었는데 어떤 걸 사지 어떤 걸 사지 고민하다가 진짜 한 열 몇 개를 장바구니에 담아놨어요. 근데 막 그냥 막 들고 다니고 가격도 막 들고 다니려면 가격도 저렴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세일하는 김에 여러 개를 담아두다가 이게 제 눈을 사로잡은 거죠. 게다가 이거의 큰 장, 장점은 이 버클로 길이 조절도 돼서 숄더백도 되고 이렇게 크로스백도 돼요. 그것도 좋지만 제일 좋은 점은 뭐냐? 이게 양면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엄청 귀여운 토트백! 이렇게 해서 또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세일해서 팔만 원 정도에 샀고 인조 가죽이고 이쪽은 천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요. 아직 애기는 없고 임신도 안 했지만 나중에 기저귀 가방으로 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또 기저귀 가방 뭐 나중에 뭐 명품으로 산다 뭐 이런 거 있지만 저는 굳이 기저귀 가방을 명품으로 막 이런 생각은 없어서 이거를 그때까지도 제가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내 돈 내산? 아니 친구 돈 내가 산? 이런 산 가방입니다. 그래서 오늘 첫 개시했는데 회사 주인님이 너무 귀엽다고 해주셔서 아주 만족했던 아이템이고요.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
그래서 어디 여행 가거나, 제가 또 수원에 친구들이 살기 때문에 일박 이일로 여행을 많이 가는데 그때 짐, 일박용으로는 짐 싸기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요긴하게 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양 유지용으로 이거는 넣어두려고요. 그리고 최근에 산, 그때 제가 전 영상에 어, What's in my bag을 했었는데 이 틴트 진짜 너무 좋아요. 지금도 제가 바른 립 색깔인데 이게 형광 핑크? 형광 핑크색이거든요. 포슬포슬한 핑크색, 핑크라서 질감이 짠! 너무 좋아요. 근데 막 지속력이 엄청나게 좋다 이런 건 없, 없는데, 근데 제가 입을, 입에, 입술에 침을 바르는 습관이 있어서 지속력이 안 좋은 것도 있지만, 지속력이 안 좋지만 색깔이 너무 이쁘고 이게 오묘한 색감이 너무 이뻐서 저는 이거 진짜 강추, 강추드립니다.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거 하나 바르면 뭔가 사람이 영해진다고 해야 되나? 제가 나이가 서른두 살이잖아요. 서른두 살인데 이걸 바르면 뭔가 한두 살은 어려 보이는 것 같아. 더 어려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래서 이거는 에뛰드의 사과해요 나한테, 이거 진짜 강추드립니다. 가을에 이게 포슬포슬 립 추천드려요. 그리고 어, 이거 최근 산 화장품 소개해드린 김에 제가 잘 쓰고, 이거는 산 건, 최근 산 건 아닌데 잘 쓰고 있는 화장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자, 제 블러셔 보이시나요? 제가 이십 대 초중반, 후반까지는 블러셔를 안 했어요. 블러셔의 중요성을 몰랐고, 제가 안, 원래도 안면, 홍, 홍, 안면 홍조가 있는 스타일이어서 블러셔를 안 해도 얼굴이 불그스름 했는데 블러셔의 소중함을 최근에 진짜 많이 알게 됐거든요. 이 블러셔를 함으로써 중안부를 짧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사람을 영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블러셔를 이렇게 가로로 일자로 해주거든요. 이렇게 가로로 일자로 해주면 중안부를 짧게 해준다 하더라고요. 제가 중안부가 긴 스타일이라고 해서 저는 무조건 외출을 하거나 회사를 갈 때 이렇게 가로로 일자로 해주고 있고, 이게 제품이 무엇이냐, 지금 바닥 펜까지 보였죠? 이거는 많이들 유명한데 스타일난다 쓰리씨의 누드 피치.
웜톤 분들은 아마 다 잘 어울릴 거예요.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무난무난하지도 않고 이쁜 핑크 색깔, 피치 핑크 색깔? 피치 코랄? 그런 색깔이라서 뭐 어떤 립 색깔이랑도 무난무난하게 잘 어울려요. 이게 아마 많은 인플루언서들 분들이 추천해 주셨던 아이템이라서 저도 그 추천템 보고 산 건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진짜 강추. 이걸로 전 섀도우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섀도우용, 그 블러셔용 많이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구매 아이템 그리고 추천템을 소개해드렸고요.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럼 안녕.